선생님께서 막걸리 한 잔을 드시고 나더니 이제 슬슬 흥이 <laughs> 뭐 좋은 거 하나 보여줄까 그러셨는데 선생님 따님 자랑 좀 해주세요.
아, <clears throat> 둘째 아이가 그 판소리를 전공했는데 진도 지금 씻김 전수자지.
예. 아, 진도 씻김굿 전수자.
예, 예. 사람 죽으면은 좋은 데 가라고 이제.
아,
아버지가 죽으면 좋은 데 가라고 미리 배워두는 거지.
뭐 이왕이면 성함도 말씀을 해도 되나요?
아, 이소영, 영,
이소 영명창이라고 하나요?
예, 명창.
네, 씻김굿 전수자.
음, 음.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송곡 이규석 선생님께서는 따님한테 전수를 받으셨네요.
아니 이게 서로 공조했지.
아, <laughs> 배웠다는 얘기는 안 하시네. <laughs> 자, 한번 들려주세요, 선생님.
예, 그저 좀,
예. 야, 이거 귀한 영상 찍겠네. 이야, 여기, 예.
일단은 목을 좀 풀어야 되니까 목 푸는 소리 못하고.
예, 예, 예. 자연스럽게. 제가 이제 중간에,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옷걸음 씹어가며 봄날이 넘나들던 서낭당길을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그 맹수에 봄날은 간다.
고맙습니다.
아, 이제 <laughs>
고맙습니다. 이거 술은 선생님이 드시고 저는 흥에 취해버리고 <laughs> 이거 환장하겠네. 갈 길은 멀고 날은 어두워오고.
그 심청가 중에 진양조로 나가는 그 이제 그 노래 한 곡 해드릴게요. 그때요 심봉사는 출천대휴 딸만 잃고 모진 목숨 죽지도 못하고 근근 부지로 지낼 적 봄이 가고 여름이 되니 녹음방초 시절 이로구나. 산천은 적적컨디 물소리만 처량하네. 딸과 같이 놀던 처녀들은 종종 와서 인사를 하니 딸 생각이 더욱 간절하구나. 심봉사 마음이 산란하여 지팡막대를 검쳐 잡고 망사대를 찾아가서 비석을 안고 울음을 운다. 하가 청아 인간의 부모를 잘못 당하였구나. 애비를 생각하든 어서 나를 타려가거라. 넌 뜨기도 나는 싫고 세상 살기도 귀찮구나.
달로비 앞에가 거꾸로 져서 지도 홍홍굴 내비 둥글 머리도 찢고 가슴 쾅쾅 두 발을 굴러 광지소지로 울음을 운다. 한마디.
예, 한마디 끝나셨어요? 예. 아이고. <laughs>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이고, 오늘 그냥 대단한 공연까지 보고. <laughs>
편북면이 아직도. 내가 이거 저게 안 돼서 저걸 안 돌려서.
물러지게 이게 이제 되면은 예.
아니, 선생님도 대단하지만 저 웃기는 놈 아니에요? <laughs> 지나가다가 말고 와서 이거 막 밥까지 얻어먹고 <laughs> 선생님 뭐 <laughs>
그 인생이 그런 거요. 아유, 뭐.
오늘 하루 일진이 좋으셔서.
그래요?
예.
여기 지금 자연인이라 찍어도 돼요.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진짜로요.
예.
아니 원래 자연이 너 찍자고 했어.
아이고, 오늘 그냥 선생님께서 여기 동태찌개죠?
예.
먹다가 여기 지금 범동에다가 이 막장이라 그러나요?
동태찌. 예. 예. 아니 그냥 된장 양념한 된장.
된장 양념한 거.
예. 양념 된장.
우와, 먹다가 제가 밥을 먹다가 그냥 찌개가 너무 맛있어서 밥 한 사발을 그냥 부었어요. <laughs> 이게 이제 보답으로 선생님도 얼굴 한번 넣어드려야지.
저요?
<laughs> 여기가 감자꽃 필 무렵 카페 운영하시는 사장님. 옆에 계신 지금 선생님은 머슴.
<laughs>
<laughs> 장작배는 머슴. <laughs> 아이고, 오붓하게 그냥. 그리고 앞에 계신 선생님은
집 짓는 작가.
친구. 아, 목수님이시구나. 예.
대리가 뭐 참 진짜 재밌더군요.
아니, 선생님은 진짜 명찰을 달고 다니시네요. 모범 청년 박종인가요?
뭐 엄청난. <laughs>
박총 풍풍 지금 이야기했잖아.
풍? 풍?
예.
바람풍. 아, 풍을 깐다 이거야.
입심이 좋으시구나. <laughs>
상식.
아휴, 큰일 났네, 이거 나.
상량식에 한 통 내고.
내일 아침에 굶을게요.
아니야, 누룽지 멸치 반찬 해갖고.
<laughs>
선생님, 전 그만 갈게요.
예.
<laughs> 바로 찾아뵐게요. 아까 뭐 주신다 그랬더라?
아, 곤드레 밥이요.
곤드레 밥. 언제쯤 오면 되죠?
아무 때나 와도 여기 있어요.
아, 저기 마른 저기 있으니까.
얼려놓은. 예, 마른 게 아니고 젖은 거를 잘 보관한 게 있어요. 두 덩어리 있는데, 예,
아, 아무 때가 전화만 드리고 오면 되겠네요. 예.
곤드레 밥 좋죠.
예, 전화 주시면 돼요.
곧 찾아뵙겠습니다.
더 마지막.
아니, 한 것도 없는데 밥 얻어 먹고 뭐하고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선물.
예. 여기 잘 사용할 사모님한테 맛있는 음식 해달라고 하세요.
<laughs> 아이고, 이거 환장하겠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예, 가세요.
예, 예.